몽아. <clears throat> 몽, 몽, 몽아, 몽아, 몽, 일로와, 일로와, 몽, 몽아, 몽, 몽, 야, 몽, 몽아, 몽, 일로 와봐. 피곤해? 물지 말고. 몽아, 몽, 일어나. 앉아, 앉아. <clears throat> 몽, 앉아. 엠마, 앉아. 뭐. 몽, 앉아. 앉아. 야, 이 똥개야. 앉아. 앉아. 씨악, 새끼 처먹을 때만 씨발 앉지. 어? 몽, 앉아. 누, 누우라고 얘기하네. 몽, 누워. 그래. 잘했어. 몽, 누워. 그래, 누워. <laughs> 야, 누워. 그래, 말 잘 듣네. 그래, 누워있어. 그래, 몽 엎드려. 엎드려. 발 긁어. 야, 말 잘 듣는다. 자, 발로 얼굴 긁어. 이렇게 주인 말을 잘 듣나. 야, 니, 씨, 명, 명견이다, 명견. 자, 몽, 발 핥어. 그래, 말 잘 듣네. 어, 정말 말 잘 듣네. 어, 몽아. 잠오나.
몽, 몽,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몽아, 한 번만 바라봐 주겠니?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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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야, 이 새끼야. 야, 야. 니 들리는 거 다 알거든. 몽, 몽아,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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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몽! 일로와!
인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겠고요.
몽, 일로와!
내일을 당부했습니다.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떠나 퀸즈 파크 레인저스 큐피알로 이적했습니다.
몽, 일로와.
퀸즈 파크 레인저스 구단은 세 시간 전 기자회견을 열고 박지성 영입.
안 오지?